여러분께서는 사랑이라는 두 글자를 떠올릴 때마다 가슴 속 깊은 곳에서부터 아련하게 떠오르는 여러 감정의 결들을 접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는 그 수많은 감정의 무늬와 파동을 온전히 해석하기가 힘들어 도대체 누군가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지 혹은 표면적인 감정만 나열하고 있는지를 혼동하게 되지요. 사랑이란 미묘하고도 복합적인 감정의 조화라 할 수 있습니다만 의외로 몸이 보여주는 반응은 생각보다 솔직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마음이 움직이면 그 마음을 따라 몸 또한 자연스럽게 반응하기 쉽다는 속설이 있지요. 물론 모든 것을 단언할 수는 없으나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몸의 행동과 태도는 심리에 있어서 무척 정직한 지표가 되어주곤 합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이 정말로 나를 아끼고 가슴으로부터 깊은 애정을 느끼는지 궁금하시다면 때로는 수많은 말보다는 행동을 면밀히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여성분들이 몸으로 드러내는 애정 표시가 중요하다고들 말하는 걸까요? 만일 진심으로 누군가를 좋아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가까이 붙어 있고 싶어지기도 하고 스킨십이나 호의적인 접촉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런 관계에서는 서로 손을 잡거나 가벼운 어깨 터치 정도도 편안하게 다가오며 때로는 해맑게 웃어주면서 작은 포옹을 건네기도 하지요. 이처럼 사랑하는 마음이 솟아오를 때 우리 몸은 쉽게 거짓말을 못하기 마련입니다. 말로는 당신이 좋아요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실제로 스킨십을 극도로 회피한다거나 서로의 존재를 거부하려는 기색이 짙다면 그 말은 공허하게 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성향과 취향 혹은 상황상의 이유로 인해 스킨십을 선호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만 서로에게 감정적 유대감이 두텁게 형성되어 있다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신체적인 끌림을 완전히 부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렇듯 사랑이라는 감정이 몸의 행동으로 표출되는 양상을 살펴보면 말과 행동의 불일치를 의심하게 되는 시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령 상대가 정말 많이 사랑해요라며 달콤한 말을 건네면서도 막상 작은 손길 하나 뻗으려 하면 흠칫 놀라면서 몸을 뒤로 빼는 모습을 자주 보인다면 그 깊숙한 심리 안에 망설임이나 거리감이 잠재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경계심을 갖는 정도는 다르겠으나 본능적인 회피 동작이 반복적으로 발생한다면 아무리 애정 어린 말을 쏟아낸다 해도 그 말이 실제로 마음에서 우러난 것인지 의구심을 품게 될 것이지요. 반면 어떤 분들은 정말 사소한 접촉에도 전율하듯이 기뻐하고 애교 섞인 목소리와 함께 몸을 부비며 다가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호감의 표현일 것입니다. 물론 어떤 여성분들은 과거의 상처 혹은 개인적인 성향 탓에 스킨십 자체가 익숙하지 않아 낯설고 어색해서 피하려 할 수 있겠습니다. 혹은 문화적 가정적 배경 때문에 거리 두기를 선호하는 스타일도 분명히 존재하니 이를 단순히 사랑의 척도 하나로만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전반적인 경향성을 보았을 때 상대가 나를 정서적으로 깊이 받아들일수록 함께 있는 시간을 반기고 스킨십을 포함한 각종 신체적 친근감을 거부하지 않는 방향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지요. 특히 둘만의 사적이고 편안한 공간에서조차 지속적으로 몸을 틀고 거리를 만들거나 혹은 손길이 닿을 때마다 긴장하여 움츠러드는 모습이 꾸준히 관찰된다면 그간의 달콤한 언사가 실제 감정의 진폭과 맞닿아 있는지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길 키스가 식어가는 순간 관계도 식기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낯간지럽고 속설 같은 표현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고 여겨집니다. 정서적으로 서로 향해 있던 마음이 식으면 자연스럽게 손길을 주고받는 빈도수와 강도가 떨어지고 포옹의 따스함도 예전 같지 않게 차가워지는 순간이 오곤 하지요. 처음에는 온 마음을 다해 포옹하고 입맞춤하던 관계가 점차 피곤해서 싫어, 귀찮아 같은 이유를 대며 접촉을 회피하는 방향으로 변질될 때 우리는 그 점차 옅어져가는 사랑의 실루엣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감각은 몸의 거부 반응을 통해 극명하게 드러나기도 하며 아무리 달콤한 말로 포장하려 해도 몸은 진실을 감출 수 없는 경향이 있지요. 그렇다 보니 예민하게 살펴보면 상대방이 정말로 나와 함께 있는 걸 편안해하는지 아니면 꾸며낸 호의를 보이고 있는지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관계에서의 사랑은 단지 스킨십 여부로 모든 것을 단정 지을 수 없기에 여러분께서는 상대방을 재단하기 전에 전후 맥락을 충분히 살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예컨대 상대가 사회문화적 이유로 인해 신체 접촉을 불편해한다거나 개인사로 인해 몸을 열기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인간관계에서 좀 더 신중함을 추구하는 성향이라 육체적 접촉보다는 감정적 심리적 유대감을 먼저 깊이 쌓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이 보여주는 반응이 매우 중요하고 솔직하다는 점은 인정하되 그것만을 절대적 잣대로 삼고 곧바로 결론을 내리는 무리수는 피하셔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간에 걸쳐 일관적으로 몸이 거리를 둔다면 예컨대 포옹이나 가벼운 손길조차 늘상 피하며 그렇다고 다른 감정 표현이 풍부한 것도 아니라면 상대방이 진정한 애정을 품고 있는지 의심해 볼 충분한 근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릴 때 혹자는 말이 아닌 몸만으로 사랑을 정의하는 것은 너무 단순화가 아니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라는 큰 개념 속에서 말과 몸과 마음은 서로 긴밀히 연결된 형태로 작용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말은 마음이 담긴 그대로 흘러나올 수 있지만 때론 사람의 입은 수많은 사회적 조건과 이익 계산, 혹은 체면이나 예의 등의 영향을 받아 의도적으로 조작된 언급을 하곤 하지요. 반면 몸은 좀 더 즉각적이고 본능적인 영역이기에 완전히 거짓으로 꾸미기는 오랜 시간 동안 쉽지 않습니다. 잠깐의 연기는 가능할지라도 장기적으로 함께 보내는 시간 중에 드러나는 무의식적인 반응은 대체로 꾸밈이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몸의 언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관계를 오래 유지해오면서 배우자나 연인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서서히 변해가고 있음을 감지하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를테면 예전에는 사소한 손길에도 눈빛을 반짝이며 다정하게 웃어주던 분이 이젠 습관적으로 몸을 뒤로 빼고 표정 또한 미세하게 굳어지는 모습으로 바뀐다면 아무래도 마음 한켠에서 거리감이 싹 트고 있다고 여길 법합니다. 아무리 사랑해요라는 말을 빈번히 내뱉는다 해도 몸이 보내는 반응이 거부감으로 일관된다면 그 말은 공허한 울림이 될 소지가 있습니다. 이렇듯 입술로 전하는 사랑 고백과 실제 물리적 거리가 함께 맞물려야 비로소 깊은 진정성이 완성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와 더불어 자연스럽게 애정을 표현하는 여성분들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 고양이처럼 유연하게 스르르 다가와 살가운 터치를 건네는 장면들이 종종 연상되곤 합니다. 고양이들이 마음에 드는 대상에게는 몸을 부비고 배를 보이면서 편안함을 표현하듯이 사랑하는 사람 곁에서 편안함과 친밀감을 느끼면 신체를 통해 자신도 모르게 애정 어린 제스처가 자주 튀어나오는 것이지요. 물론 모든 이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나 전반적으로 서로를 받아들이는 마음이 큰 경우에 그런 따뜻한 스킨십이 자연스레 이어집니다. 그리하여 연인이 서로에게 기분 좋은 몸짓을 주고받으며 하루를 보내는 모습은 보기만 해도 포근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말로는 내가 당신을 얼마나 아끼는데요 라고 하면서도 정작 몸이 크게 경계 태세를 풀지 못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때는 그 원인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마음의 문을 여는 게 어려운 상황이라면 단지 당신이 날 안 좋아하니까 그렇다라고 단언하기보다는 혹시 트라우마나 과거의 아픈 경험이 있지는 않은지, 혹은 아직 둘 사이의 신뢰가 충분히 쌓이지 않은 것은 아닌지 신중하게 살펴보는 태도가 현명합니다. 사랑의 문제는 무조건적인 흑백 논리로 접근하기보다는 다양한 맥락을 고려하는 섬세함이 반드시 필요한 영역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정황적인 배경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오직 말뿐인 사랑 고백이 줄줄이 이어지고 몸은 늘 일정하게 경직되거나 회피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 애정이라는 말이 얼마나 진정성이 있는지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한두 번의 상황으로 모든 것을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만 관계가 어느 정도의 시간축을 두고 지속적으로 굴러가는 동안에도 스킨십이나 가벼운 접촉에 대해 꾸준히 부정적 반응이 이어진다면 이는 단순한 개인적 취향 이상의 의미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사람의 마음은 어느 순간 겉으로 드러나기 마련이거든요. 우리는 흔히 마음이 있으면 눈빛부터 달라진다고 합니다. 눈빛은 말보다 먼저 반짝이고 작은 이마, 키스나 볼에 스치는 입맞춤 같은 사소한 스킨십 역시 점차 자연스럽고 잦아집니다. 반면 상대를 향한 마음이 식으면 과거에는 그리 귀엽게 보이던 행동이 귀찮게만 느껴지고 결국 손길조차 부담이 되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 거리를 어떻게 메우느냐 혹은 메울 의지가 서로에게 있느냐가 사랑의 지속 여부를 결정짓는 큰 변곡점이 되기도 합니다. 흔히들 뜨거웠던 관계가 차가워지기 시작할 때 키스가 준다라는 말을 쓰는데 이는 실제로 두 사람이 입맞춤을 통해 서로의 체온과 숨결, 그리고 감정을 교류하지 않게 되는 순간부터 마음의 틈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은유적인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여러분께서 현재의 관계에서 몸이 보내는 신호에 대해 답답함이나 의아함을 느끼신다면 먼저 부드럽게 대화를 시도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나는 너와 조금 더 가까운 접촉이나 따뜻한 손길을 나누고 싶은데 혹시 내가 불편한 이유가 있니? 라고 조심스레 물어보고 그 사람의 대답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 대답이 솔직하고 상호 이해를 부르는 내용이라면 두 분이 감정적으로 더욱 가까워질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별다른 이유 설명도 없이 냉담함만 유지된다면 그간 듣던 사랑이라는 말이 얼마나 실체가 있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생기는 것이지요. 이렇듯 우리네 삶 속에서 스킨십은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접촉이 주는 정서적 안도감과 기쁨은 언어적 소통 이상으로 큰 위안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갈등 상황을 부드럽게 녹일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아무리 격렬하게 다투던 부부라 하더라도 서로 안아주며 다시금 마음을 확인할 때 순간적으로 누그러지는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몸은 우리의 진심을 더욱 직접적으로 풀어내는 통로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누군가를 사로잡고 싶다면 말로만 너를 사랑해라고 외치는 것보다 진정한 교감과 배려가 담긴 신체적 표현을 곁들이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당사자 간의 동의와 편안함을 전제로 해야 하며 강요나 일방적 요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존중과 배려는 사랑의 필수 요소이므로 스킨십 또한 서로가 느끼기에 편안한 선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상호적일 때 결국 몸이 전하는 진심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여성은 몸이 더욱 정직하다는 말이 과연 절대적인 진실인지는 각자의 경험과 가치관에 따라 다른 해석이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심리학적 측면에서 본다면 친밀감을 느낄수록 자신의 개인적 공간에 상대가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는 경향이 높아지며 이는 곧 상대를 향한 긍정적 감정과 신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성이든 남성이든 혹은 그 외의 성별, 정체성을 가진 분들이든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동시에 극도로 거리를 유지하고 몸을 닫아버린다면 그 언어적 표현과 심리 상태 사이에 분명한 괴리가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중년이 되어 인생의 무게를 느낄 때쯤이면 사회적 가면이나 예의, 체면치레 등에 점점 익숙해지기에 말로는 무엇이든 꾸며낼 수 있는 여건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몸이 전하는 솔직한 만큼은 거짓말로 쉽게 채색하기가 어렵지요. 예를 들어 부부관계가 오래된 분들 중엔 함께 지내온 세월이 길어 그저 관성적으로 사랑한다라는 말을 주고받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게 다정한 터치나 스킨십이 거의 사라져버린 상태라면 두 분의 마음이 얼마나 실제로 맞닿아 있는지 점검해보는 것이 좋을 수도 있겠지요. 혹은 반대로 말은 많지 않지만 여전히 서로의 손을 자주 잡아주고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포옹으로 안부를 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모습 속에야말로 묵묵하지만 진실된 사랑의 형태가 깃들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아마 살아가면서 수많은 관계와 감정의 명암을 겪으셨을 텐데 그 중에는 진짜 사랑과 가짜 사랑을 구별하기가 쉽지 않았던 순간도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마치 한 사람이 입버릇처럼 정말 사랑해요 나에게 당신이 전부예요 라고 말하지만 정작 작은 손길조차 닿는 것을 꺼려하는 모습에 당혹스러움을 느꼈던 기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시간이 흐르고 돌이켜보니 그 말들이 얼마나 공허했는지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사랑은 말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뻔한 말을 다시금 믿게 되는 것이겠지요. 관계란 서로가 함께 노력하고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만, 만약 일방적인 접근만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지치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한쪽이 내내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매사에 서먹서먹하게 거리를 두고 실질적으로 조금만 다가가도 거부감이 선명히 드러난다면 그런 사랑의 무게는 결국 일그러지기 십상입니다. 늘 난 널 좋아해라고 떠들어대면서 진지한 신체적 친밀감은 철저히 회피한다면 그 불협화음이 지속될수록 상대는 혼란과 의심에 휩싸이게 됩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겪는 크고 작은 갈등 중 상당수는 말과 행동의 불일치에서 비롯되는 법이니까요. 더욱이 감정의 영역에서 생리적인 거부감이라는 요소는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영향력이 큽니다. 사랑하는 감정이 싹 트고 있다면 상대방의 체취나 체온에서 편안함 혹은 설렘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만히 포옹했을 때 편안함이 고스란히 전해진다면 그것이야말로 서로를 향한 긍정적인 감정이 살아있다는 증거일 테지요. 반대로 아무리 사랑한다라는 말이 오가도 함께 있을 때 미묘한 불편함을 떨쳐내지 못하고 손끝이 닿으면 깜짝 놀라며 물리적으로 거리를 두려 한다면 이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상대를 받아들이기가 힘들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습니다. 관계를 이어갈지 끊을지 결정하는 것은 언제나 두 사람의 몫입니다만 때로는 작은 단서를 찾아내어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몸이 보내는 감정의 시그널은 적지 않으니 굳이 상대방의 말만 믿고 모든 걸 미뤄두기보다는 실제 상황에서 드러나는 반응에 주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아울러 상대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직접 대화하고 소통하는 과정을 결코 소홀히 하셔서는 안 되겠지요. 그렇다면 중년의 시기에 접어든 여러분께서는 혹여 젊은 시절과 달리 세월의 흐름에 밀려 열정이나 스킨십의 빈도가 줄었다고 하여 그것을 무조건 사랑이 식었다고 단정 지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나 삶의 패턴이 변화하고 또 서로 익숙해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상대와의 접촉 자체가 불쾌하거나 귀찮아졌다면 그런 미묘한 감정 변화를 그냥 흘려보내기보다는 조용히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예민해졌을까? 혹은 왜 이 순간이 불편해졌을까라는 자문을 통해 관계 전반을 점검할 기회로 삼아보시는 거지요. 몸이 전하는 메시지는 결코 가볍게 흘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상대방의 감정을 가늠하는데 유용할 뿐 아니라 스스로의 감정 상태를 확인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상대방을 정말로 깊이 좋아한다면 그 사람과의 가벼운 신체 접촉조차 행복한 떨림을 안겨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그 감각이 사랑의 존재를 확신하게 해주는 매개체가 되기도 하지요. 반대로 마음이 서서히 식어가고 있다면 상대방의 손길이 닿는 순간 왠지 모를 거부감이나 짜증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겉으로 아직도 당신을 사랑해라고 말하더라도 속내에서는 이미 물러나고 있음을 몸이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누군가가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저 입으로만 사랑한다고 말하는지를 조금 더 확실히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의 몸짓과 태도를 유심히 관찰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물론 완벽한 지표가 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말과 행동의 괴리가 심하다면 위험 신호로 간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이 충만할 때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이나 대체로 상대방과의 물리적 접촉을 그리 어렵게 느끼지 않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과거의 아픈 경험이 있지 않은 이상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거부감이 강하게 나타나는 것은 심리적으로 이미 경계 모드가 발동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혹시라도 여러분께서는 상대가 자꾸 나를 피하는 것 같고 스킨십의 거부 반응이 너무 심한데 입으로는 사랑한다고 말한다. 대체 어찌해야 좋을까라는 고민에 사로잡혀 계시다면 먼저 대화를 통해 마음의 장벽이 왜 생겼는지를 살펴보고 그것이 해소 가능한 문제인지 아닌지를 함께 논의해 보시길 권합니다. 진정한 사랑이라면 서로를 이해하고 어루만지는 과정을 통해 점차 마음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몸이 보내는 거부감이 전혀 누그러지지 않고 말로만 예쁜 말을 반복한다면 그 사랑은 환상 혹은 거칠애의 영역에 머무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길게 늘어놓았지만 결국 핵심은 몸은 거짓말하기 어렵다는 데 귀결됩니다. 사랑은 사람마다 다르게 정의될 수 있고 각자에게 고유한 방식을 취할 수도 있지요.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서 피어오르는 진실된 감정은 대체로 몸의 반응이라는 형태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상대가 나에게 다가오고자 하는지, 함께 있고 싶어 하는지, 한 번의 껴안음으로도 호흡이 맞아드는지, 이런 사소한 접촉들은 말보다 더 깊이 있는 소통을 가능케 해줍니다. 그리고 그 순간들로부터 우리는 때론 뜨거운 사랑을 느끼기도 하고 때론 작별을 예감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부디 이 긴 이야기가 중년의 길목에서 사랑과 관계에 대한 여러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애정의 실체는 과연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허상인지 혼동될 때, 그리고 내 곁에 사람이 말로는 사랑을 속삭이되 행동으로는 나를 밀어내는 듯 보일 때, 여러분께서는 차분히 몸이 전하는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길 권합니다. 그리하여 진정한 사랑과 그렇지 않은 사랑을 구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물론 누군가를 함부로 재단하고 단정 지어버리는 것은 위험한 일이므로 대화를 통한 솔직한 소통을 병행하신다면 훨씬 균형 잡힌 판단이 가능하실 거라 믿습니다. 이제 저의 긴 글을 마무리 지으려 합니다. 혹시 이 글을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으로 서로를 향한 진심이 꽃피는 행복한 나날이 이어지길 바라며 몸으로 드러나는 애정의 언어를 통해 풍성한 관계를 가꾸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몸은 말보다 솔직하고 진정한 사랑은 결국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사실을 가슴 속에 새기시어 소중한 인연과의 관계를 더욱 아름답고 견고하게 가꾸어 가시길 바랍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서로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할 수 있다면 그토록 수많은 사랑한다는 말보다 훨씬 값진 표현이 될 것입니다. 부디 몸의 언어를 존중하고 진심 어린 교감을 나눔으로써 중년이라는 인생의 한복판에서도 청춘 못지않은 아름다운 사랑과 희망을 피워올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